아, 혹시 시간 남으시는 거면 아까 말씀하신 여름 플리, 맞다. 여름 플리 내가 공유를 안 했구나. 여름 플리가 제가 일단 뭐가 있냐면은 제가 일본 노래를 좋아하거든요. 약간 제가 무슨 무슨 노래를 많이 들을 것 같나요, 여러분들? 제가 약간 플리가 여러 개 있는데 여름 플리, 뭐 겨울 플리, 제이팝 플리, 프, 프세카라던가 뭐 그런 그런 거 플리, 그거랑 뭐 아이돌 플리, 그리고 그 추억의 노래 플리, 약간 이런 식으로 엄청 많거든요. 혹시 플리가 내수용과 대외용이 따로 있으신가요? 맞아요. <laughs> 저 혼자 듣는 게 있고요. 친구들이랑 같이 있을 때 틀만한 그런 일코 플리가 또 따로 있습니다. 네. 아, 철저해야지. 일단은 제가 요즘 많이 듣는 노래를 보면은 일단 여름에 저는 여러분 그 Henceforth라는 그 노래 아세요? 네, 그거를 저는 여름마다 여름에 항상 듣고 있고요. 그리고 그린애플의 아오토 나츠 그게 있어요. 이거 여름에 꼭 들어줘야 돼. 그리고 낙향, 낙향 들어야 됩니다. 아, 그리고 이거 서머타임 레코드. 서머타임 레코드 이거, 이것도 여름에 청량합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국룰이지. 데이브레이크 프론트라인. 이것도 국룰이죠. 너무 너무 딥한가? 아, 너무 너무 딥한가? <laughs> 아, 다 아는 노래야? 다행이다. 이 정도면 라이트한 듯? 그치? 시청자들 간에 딱 맞아요. 이 정도면 씹덕과 일반인 사이 느낌. <laughs> 그러면은 혹시 그거 아시나요? 그 <laughs> 텔유어월드인가? 아, 이거 이건 너무 청량하지 않냐며. <laughs> 이거. 그래서 제가 노래 듣는 거를 워낙 좋아해서 리듬 게임도 많이 하고요. 리듬 게임에서 또 좋은 노래가 생기면은 그것도 이제 플리로 납치해 옵니다. 옛날 노래는 뭐 들어있냐고요? 옛날 노래? 일단은 아까 말했던 그 동방신기 주문이랑 라이징 선이라고 제가 좋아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슈퍼주니어, 네, 슈퍼주니어도 들어요. 그, 아, 미라클, 미라클 듣습니다. 카라 노래도 있고 엔에스 윤지, 네, 동년배 세린. 도대체 어느 제트세대가 미라클을 들음. 근데 미라클은 제 친구가 추천해준 거예요. 슈퍼주니어 노래 너, 너라고랑 미라클은 친구가 추천해준 겁니다. 아니 근데 이게 그거잖아요. 약간 제, 제 세대 때 노래다라가 아니라 이제 추억의 노래다. 음, 옛날 노래다. 어, 이건 똑바로 정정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 친구도 약간 그 본인 세대에 맞지 않는 옛날 노래들을 많이 들어가지고 <laughs> 동년배 친구가 추천해준 옛날 노래입니다. 옛날 노래. 네. 아니 설정 아니에요. 알피 아니야. 아니 보라색 천 원짜리가 뭔데. 인생 망했다. 인생 망했다.
요!
하지만
하지마.
하지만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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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laughs> 인생 망했다.